생명을 포기할 수도 없는데 사람들은 잘 사는 것 같이 보여. 내만 그 모양인 것 같이 보이는 거예요. 그래 안 그래요? 이게 사람을 껍질을 벗겨서 불에 기름에다 튀기는 것보다 더 무서운 거야. 맞습니까? 안 맞습니까? 허경영은 뭐하러 왔냐? 이거 해결해 주러 온 거예요. 알겠습니까? 그 다음에 저거보다 좀 더 무서운 지옥이 무슨 지옥이죠? 에? 극렬지옥이 있어요. 극렬지옥. 이 극렬은 불구덩이야, 불구덩이. 그냥 불에다가 사람을 태우는데 죽지를 않는 거야. 계속 뜨거운 걸 느끼면서 몸이 타는 느낌을 계속 받는 거야. 이게 암 환자들이 겪는 거예요. 암 환자들. 이게 암에 걸린 사람은 극렬지옥에 들어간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이 암에 걸린 사람들은 왜 이렇게 입구자가 세 개 있고 매산자가 있을까? 에? 왜 암에 걸린 사람들이 요게 암이라는 글자가 왜 이렇게 돼 있어요? 전부 남한테 험담 많이 한 사람, 밥 많이 먹은 사람. 왜 입구자가 세 개인지 아시죠? 밥 많이 먹은 남 험담 많이 한 사람이 맨 위에요. 입으로 남한테 죄를 많이 짓는 거야. 험담 많이 한 사람. 그걸 불교에서는 뭐라고 그래요? 에? 불교에서 십계명에 뭐가 있습니까? 뭐가 있어요? 에? 불교에서 뭐가 있어요? 불사견이 있습니다. 지 마음대로 판단하고 지 사견을 가지고 남을 재는 거야. 이래가지고 입에 악구 망어를 막 찌끄리고 기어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예, 기어를 막 찌끄린 거야. 이런 사람들이 가는 곳이야. 예? 그러니까 이 불망어, 기어 이런 걸 한 사람들이라. 근데 이 암이 입으로 남을 험담하고 그 다음에 입으로 많이 먹고, 요 입으로 요건 뭐 한 걸까? 마지막 입으로. 예? 하나는 남 미워하고, 한 사람은 남 밥 많이 먹고, 한 사람은 뭘까요? 예? 예. 남을 입으로 속이는 거지. 알겠죠? 그래, 그게 사견이야. 사견. 그러니까 요 입이 요렇게 세 개가 산처럼 많이 쌓이면은 암이 돼. 산처럼 쌓이면은 암이 되는 거야. 뭐 한 번 남하고 싸웠다, 한 번 저 사람을 미워했다 그러면 암이 안 돼. 근데 시어머니를 30년간 미워했다 그럼 반드시 암이 와요.
마누라를 몇십 년 미워했다. 남편을 막 10년씩 막 미워했다. 그러니까 옛날 어른들은 하룻밤을 남기면 안 돼. 남하고 싸우면. 그 다음날 풀어야 돼. 맞죠? 네. 그러니까 그걸 놔두면 호르몬이 바뀌어요. 호르몬이 바뀌면서 암이 와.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극렬지옥에 들어가는데 약을 먹으면 몸이 막 어떻게 돼요? 에? 칼로 몸을 도려내는 것 같아. 도려내는 것 같아. 네. 그 다음에 더 무서운 지옥이 하나 있어. 그게 무슨 지옥이에요? <laughs> 아, 무슨 지옥입니까? 아는 사람. 여러분의 얼굴에 있어요. 요 지옥은. 얼굴에. 여러분이 막 이게 여러분들의 뭐죠? 코입니다. 코. 아비지옥이죠. 아비지옥. 요 세 가지가 있는데 요거 제일 무서워. 제일 무서워요. 눈알에다가 눈알을 바늘로 찔러. 계속 찌르고 코를 자르고. 그러니까 이 고통이 이루 말할 수 없는 아비지옥. <laughs> 그래서 여기 보면 코비자가 들어가잖아요. 그죠? 아비지옥. 그러니까 이런 것이 다 남에게 요 세 가지 지옥이 여기 있어 없어요? 요 세 개가 있어 없어요? 그게 산처럼 많이 쌓이면 반드시 암이 오는 거예요. 암이 오고 요 아비지옥은 교통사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다리가 날아가 버리고 막 얼굴만 남아있고 상체만 남아 하체가 없어지고 막 이렇게 될 수 있잖아. 이런 게 아비지옥이야. 이거 왜냐면 자기 아내를 뭐 배신하거나 남편을 배신하거나 계획적으로 속이거나 계획적으로 남을 괴롭힐 때 일어나는 지옥이야 이게. 꼭 그 사고를 피할 수 없어. 그냥 도로를 건너갔는데 횡단보도를 건너가는데 보이지도 않은 차가 와서 받아버려요. 그러면 이제 자기 하체와 상체가 분리된다. 그래도 병원에 가니까 의식은 살아있어. 그 내 아랫도리 어디 갔냐 이래요. 없는 거야. 통증이 무지무지하게 많이 와. 이게 아비지옥. 알겠죠? 네. 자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남을 비방하면 안 되겠죠? 이런 무간지옥 가고 싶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. <laughs> 극렬지옥, 아비지옥, 요 세 가지가 암에 들어있죠. 그죠? 예. 그런데